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육면체의 겨냥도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육면체는요, 직육면체도 되고 정육면체도 되고 상관은 없어요. 선생님이 두 가지 방법으로 그림을 그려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서 그려보세요. 자, 첫 번째 방법은 윗면을 먼저 그리는 거예요. 자, 평행사변형을 이렇게 하나 그려주세요. 평행사변형이 뭔지는 다 알고 있죠. 평행사변형 하나 그려주시고, 꼭지점이 지금 하나, 둘, 셋, 여기에 길이가 같은 선을 세 개 그려주시는 거예요. 꼭 똑같지 않아도 비슷하기만 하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그려주신 다음에 요걸 다 연결해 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은 보이는 부분을 우리가 그리게 된 거예요. 보이는 부분은 실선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끊임없이 연결된 것이 바로 실선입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부분은 점선을 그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부분은 이렇게 점선을 해주시는데, 요, 이 점선을 아까 우리 세 개 그릴 때 길이랑 비슷하게 점선을 내려주시고요. 나머지 세 점과 그냥 연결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은 육면체의 겨냥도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겨냥도라는 건 보이는 부분은 실선으로 그리고 보이지 않는 부분은 점선으로 그린 걸 겨냥도라고 한다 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요, 앞면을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앞면을 먼저 그리시고요. 앞면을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선에 그릴게요. 직육면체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앞면을 그리고, 자, 이제 윗면을 그려주시는 거예요. 여기다 이제 평행사변형 모양으로 하나를 그려주시고요. 요 길이와 같게 또 하나를 더 내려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연결하시고, 아까 이 세 변의 길이와 같은 점선을 하나 그려주신 다음에 연결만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윗면을 먼저 그렸고요. 두 번째는 앞면을 먼저 그렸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방법을 따라 해보십시오. 아, 가끔 학생들 이제 겨냥도를 처음 그리게 되면은 이렇게 그리는 친구들도 많아요. 그리고 여기가 막 그게 안 맞아요. 여기 안 맞고 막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그리는 친구 많거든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어, 겨냥도도 그렇고 어떤 일이든 수학도 마찬가지잖아요. 처음부터 잘하는 친구는 없습니다. 처음에 그림을 길이를 맞추려고 연습하다 보면 언젠가는 길이가 비슷한 어, 모양이 나올 겁니다. 누구나 처음에는 이렇게 그림을 그릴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그림 그린다고 부끄러워하거나 창피해서 그림 안 그리려고 하면은 발전할 수가 없겠죠. 그렇죠? 그림 모양 이상 상관없습니다. 자신 있게 도전해서 여러 번 그리다 보면 좋은 모양의 겨냥도가 나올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동영상 보면서 꼭 따라해 보세요. 감사합니다.